야, 너 누워, 너 누워. 아, 아니, 너 누워, 누워.
찌. 아빠가 회사 가고 있었다. 근데 애들은 완전 죽듯이 놀고 있었다. 아빠가 오면 어떤 느낌일지 정말 궁금하지 않나요? 우리 함께 살펴보아요. 정말 못 살아요. 이 집은 죽을 것 같아요. 오 초만이라도 아빠는 살고 싶대요. 애들이 모두 다 미쳤어요. 그 정도 미쳤다고 치면 돼요. 아빠랑 엄마는 돌아가셨어요. 그래가지고 정말 슬퍼요.
응애, 응애, 응애. 응애, 응애.
애기가 브롤스타즈도 하네요. 정말 슬픈 일이에요. 강아지 둘인데 이 집은 터질 것 같대요. 특히 얘 때문에요. 얘는 거의 괴물 같아요.
얘 자는 모습. 야, 자는 모습.
겁나 먹, 먹는 걸 많이 하거든요.
야, 준영아 와봐. 야, 준영아 와봐.
<laughs> 정말 먹는 걸 많이 하거든요.
야, 와봐, 와봐. 야, 와봐, 와봐. 야, 자는 모습, 자는 모습, 자는 모습.
어쩌다가 보니까 애들이 다 자버렸어요. 애들이 다 자버렸어요. 지금 밤 열두 시예요.
인터뷰, 나한테 인터뷰해봐. 응애, 응애? 응애, 응애.
안녕하세요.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.
응애.
어, 어, 강아지를 키우는 거는 뭐 괜찮은가요?
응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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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애.
<laughs> 애기는 역시 미쳤나봐요.
응애. 응애.
응이 응이밖에 몰라요. 어, 얼굴이 정말 포동포동하네요. <laughs>
갑자기 사탄 노래가 애기.
아, 정말, 정말 무서워요.
아,
끝.
끝에.